영상 들어오시기 전에 제목과 썸네일 보시고 약간 의아해하신 분들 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얘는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부터 사과 영상이냐, 무슨 관심을 받는 애도 아니고 조회수가 많은 애도 아닌데 벌써부터 사과부터 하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제가 유튜브, 특히 한국 유튜브 애청가로서 지난 일 년간 유튜브를 봤을 때 이런 영상이 되게 유행하더라고요. 작년 가을인가요? 겨울인가요? 한때 이런 영상밖에 안 보였어요. 영상 썸네일은 까만색이고 안녕하세요 땡땡땡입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 하고 싶은 말을 하기 전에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 저는 그런 분들을 비하하고 저격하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어요. 물론 그런 영상을 올리신 분들은 잘못을 했지만 그런 영상을 만듦으로써 반성을 하던가 자숙의 시간을 갖던가 그런 잘못을 인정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공인으로서 당연한 일일 수도 있지만, 다르게 보면 잘못을 하고 인정을 안 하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으로 그런 분들을 저격하고 싶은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 대신 유튜브를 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수많은 유튜버들의 성공과 실패를 많이 봤을 때 이런 논란적인 잘못으로 인해 실패를 하는 유튜버, 갑자기 없어지고 원래는 잘 나가다가 지난 일에 대한 아니면 최근 일에 대한 벌을 받는 유튜버들, 이런 분들을 봤을 때 물론 큰 잘못들은 뭐 어쩔 수 없지만 특히 미국 유튜버들 같은 경우는 옛날에 대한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을 때 그 잘못 자체가 막 그렇게 큰 잘못이 아니어도 이 유튜버가 원래 갖고 있는 이미지와 어긋나는 말과 행동을 옛날에 했을 때 벌을 많이 받더라고요. 사람들이 그걸 싫어해요. 이건 너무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인간들은 어떤 공인에 대한 시선, 영어로는 reputation이라고 하죠. 이 공인이 이 공인에 적용되는 reputation과 벗어나는 일을 했을 때 되게 불쾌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특히 뭐 연예인을 떠나서 정치인 이런 분들이 말은 이렇게 해놓고 자기 행동이 다르면 짜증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당연하다고 봅니다. 공인이라는 직업은 오피셜 직업 타이틀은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공인으로 덕을 보고 공인으로서 돈을 버는 사람들한테는 그런 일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비판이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공인이 아니죠. 그냥 평범한 월급쟁이고 유튜브는 취미생활, hobby로 하는 사람이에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 영상을 왜 만들고 있냐, 뭐가 그렇게 죄송해서 안녕하세요 교포남입니다 이라는 비디오를 만들었냐, 약간 얍세한 생각일 수도 있고 말이 안 되는 생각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 유튜브 채널이 잘 돼가지고 제가 나름 공인, 요즘 뭐라고 하던데 반반인? 아무튼 반일반인 반연예인 반연예인이라고 하나요? 만약에 그게 됐을 때 잘 나가다가 옛날에 제가 저지른 나쁜 행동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 아이덴티티 중에 그때 가서 저를 바라보는 시선과 어긋나는 것이 있다면 그때 가서는 큰 논란이 될 텐데, 제가 만약에 세 번째 영상부터 구독자가 백 명도 되기 전에 다 까발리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이런 나쁜 짓을 해놨다, 그리고 구독하는 분들은 그 영상이 이미 있기 때문에 아 얘는 이런 사람이구나를 알면서도 구독을 하고 제 영상을 본다는 가정을 함으로써 만약에 그런 것들이 나중에 밝혀져도 타격이 적을 것 같아요. 일종의 유튜브 보험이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골똘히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나중에 진짜 약간 떠가지고 유명해지면 뭐가 논란이 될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착하게 산 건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조용히 살았더라고요. 아무튼 이천이십일 년 요즘을 생각했을 때 그래도 이것들은 나중에 논란이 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하는 몇 가지를 얘기해드리고 먼저 사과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제가 논란이 될 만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 저는 크리스찬이에요. 왕할머니 때부터 집안에 믿음이 있었고 신실한 크리스찬 뭐 이렇게 말하기는 좀 제가 오글거려서 말을 못하겠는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을 믿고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으로서 장로교에 속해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 절대 정치적인 발언은 아니에요. 뭐 이것 때문에 죄송해야 되는 사회가 왔다 뭐 이런 말 하고 싶은 건 아닌데, 그래도 혹시 뭐 다른 종교를 믿고 있거나 아니면 크리스찬에 대한 안 좋은 이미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나중에 가서 어? 교포남이 크리스찬이었다, 안 봐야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위해 먼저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 제가 볼 땐 이게 제일 큰 문제일 수도 있는데, 저는 정치적으로 봤을 때 보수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영상을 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뭐 트럼프를 사랑하고 지구온난화를 안 믿고 총 쏘는 걸 좋아하고 뭐 이런 정향적인 미국 보수를 생각했을 때 해당되는 모든 걸 믿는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단축시켜가지고 보수와 진보가 의견 충돌이 있는 백 가지 아이템들을 봤을 때 그 중에 한 칠십오 개, 팔십 개는 보수 쪽에 서지 않나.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저는 되게 뭘 왜 믿냐에 대해서 꾸준히 생각하고 계속 부딪혀야 된다고 생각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정치적 의견을 이쪽에서 이쪽 아니면 이쪽에서 이쪽으로 바꿨던 데가 꽤 많아요. 저는 심지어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 중에 대부분이 진보예요. 뭐 딱 잘라 말해서 진보 이렇게 말하기도 좀 웃긴데, 저하고 의견 충돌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근데 이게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리다 아니면 저보다 더 똑똑해서 그런 쪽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오히려 의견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뭉쳐다니면 거기서 얻는 게 뭔가 약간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하고 뭐 정치적, 종교적으로 부딪힌다고 해서 멀리 두고 싫어하고 뭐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일단 큰 거 두 개에 대해서 얘기한 것 같으니까 이 두 개에 대해서 먼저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제가 이 교포남 영상에서 준비도 꽤 많이 하고 편집과 많은 생각으로 인해서 한국말이 생각보다 유창하고 고급 단어도 써가면서 카메라 앞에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얘 교포 맞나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일 학년을 마치고 미국으로 온 다음에 미국 시민이 된 사람이기 때문에 비록 한국을 너무 사랑하고 한국인인 게 너무 자랑스러운 사람이지만 군대를 안 갔고 군대를 안 갈 거예요. 제가 군대를 안 가고 싶어서 일 학년 때 이민을 온 게 아니고 군대를 안 가고 싶어서 미국 시민권을 딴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딱히 제가 이거에 대해서 나쁜 사람이라는 마음은 안 들지만 혹시 나중에 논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여기서 먼저 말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아 나 군대 안 가니까 부럽지 뭐 이런 말도 아니고, 그냥 저는 미국 시민이고 만 이십삼 세인데 이십삼 년 인생 동안 십육 년 동안 미국에서 살았고 이중 시민권을 딸 생각이 없기 때문에 군대를 안 가고 안 갈 계획이에요. 제가 지금 한국, 미국 통틀어서 유튜버들이 논란에 빠지는 일들 잘 생각해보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이 채널에 광고 받는 뭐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뒷광고 뭐 이런 건 할 말이 없고, 제가 영어로 하는 채널이 있긴 있는데 거기선 유튜브에서 받는 돈과 최근에 한 영상에 광고 지원을 받긴 하는데 그건 뭐 뒷광고는 아니고 그냥 대놓고 광고를 한 거라서 그거에 대한 말은 별로 없어요. 또 뭐 있나? 이건 뭐 저만 잘못한 건 아닌 것 같지만 많은 자녀분들처럼 부모님들과 제 동생한테 제가 어려울 때, 특히 고등학교 삼 학년 아니면 대학교 시작할 때 아니면 새로운 직장을 시작할 때 제 식구한테 나쁘게 하고 소홀히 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 만약에 제가 진짜 아 이제 생각났다. 연반인, 연예인 일반인이 돼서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 논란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생각해봤을 때 제일 큰 것들은 다 지금 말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보험을 좀 들어두니 마음이 좀 놓이는 것 같고 최대한 착하게 사는 교포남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